문제 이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 하이퍼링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물어봤습니다. 이 하이퍼링크도 컴활 이 급 시험에서 자주 다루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지요. 일 번부터 볼게요. 단추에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지만 도형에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없다. 자, 그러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지금 단추 하나랑 도형 하나를 삽입을 해놨습니다. 단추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보시면은요, 매크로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뉴는 떠요. 그런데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는 메뉴는 안 뜹니다. 네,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보면 매크로 지정을 할 수 있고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는 메뉴도 뜨네요. 그죠? 도형에는 하이퍼링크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일 번 잘못되어 있죠? 단추에는 하이퍼링크 지정 안 돼요. 단추에는 하이퍼링크 지정할 수 없고요. 도형, 어, 도형에는 하이퍼링크 지정이 가능합니다. 일 번이 잘못되어 있죠? 그 다음 이 번, 다른 통합문서에는 특정 시트에 특정 셀로 하이퍼링크 설정할 수 있대요. 자, 확인해 볼게요. 도형에서 어디 갔나 마우스가. 자, 마우스가 어디 갔나요? 어. 자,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쪽 하이퍼링크 지정하고요. 다른 통합문서 지정을 해볼게요. 저는 에이에이라는 거 확인해 볼까요? 자, 에이에이라는 파일에서요. 시트 삼 번에 어, 몇 번으로 갈까요? 비 십오 번으로 가볼까요? 비 십오 번. 좋다. 이쪽으로 갑시다. 시트 삼 번에 비 십오 번으로 가는 하이퍼링크를 삽입을 해볼게요. 자, 이제 도형을 클릭하게 되면은요. 어? 에이에이에이라는 파일에 비 십오 번으로 시트 이동하는 거 보이시나요? 오, 다른 통합 문서에 다른 통합 문서 특정 시트 특정 셀로 하이퍼링크 지정 가능하네요. 그죠? 삼 번 특정 웹사이트로 하이퍼링크 지정할 수 있다. 확인 한번 해보죠. 자, 이번에는 하이퍼링크 편집을 하는데요. 주소를요. 인터넷 주소를 입력을 할게요. 자, 지금 기사패스 주소 입력했습니다. 이번에는 도형 한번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인터넷이 연결되면서 기사패스 사이트로 연결 바로 되죠. 오, 특정 웹사이트로 하이퍼링크 지정 가능합니다. 사 번 현재 사용 중인 통합문서의 다른 시트로도 하이퍼링크 지정 가능하대요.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 다시 또 하이퍼링크 설정을 할 텐데요. 현재 문서에 다른 시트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시트 십 번 뭐가 있나 한번 가볼까요? 자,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오, 시트 십 번으로도 바로 이동이 가능하네요. 그치요? 그렇다면은 사 번도 맞죠? 하이퍼링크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일 번이 됩니다. 단추에는 하이퍼링크 지정할 수 없어요. 단추에는 매크로 지정 가능합니다. 도형에는 하이퍼링크 지정 가능해요. 도형에는 하이퍼링크, 매크로 모두 지정 가능해요. 그래서 이십일 번의 답은 일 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